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룹 트와이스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트와이스가 데뷔 첫 영어 싱글 타이틀곡 The Feels 뮤직비디오 티저를 최초로 공개했습니다. 소속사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는 지난 이십칠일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The Feels 뮤직비디오 티저 영상을 게재했는데요. 앞서 트레일러 영상, 틱톡 콘텐츠 등을 통해 신곡의 일부 사운드를 공개한 데 이어 뮤직비디오 티저로 반복 재생을 자극하는 명곡 탄생을 예고했습니다. 트와이스 멤버들은 호기심을 안고 초대장을 열었고 Prom Party, The Feels에 안내하는 내용이 드러났는데요. 또한 나연, 나정모사 지미 나체츠는 파티에 가기 전 메이크업을 고치는가 하면 향수를 뿌리는 등 설렘 가득한 표정으로 상큼한 에너지를 발산하여 뮤직비디오 완편에 대한 사람들의 기대감을 고조시켰습니다. The Feels는 빠른 템포의 디스코 팝 장르로 groove한 베이스 사운드와 디스코 신스 비트 등이 결합된 중독성 강한 멜로디가 특징인데요. 트와이스는 첫눈에 반했을 때의 설레고 행복한 감정을 담아 노래합니다. 트와이스는 발매 당일 미국 엔비씨 The Tonight Show Starring Jimmy Fallon에서 신곡 The Feels의 무대에 첫 선을 보이고 오는 시월 육일에는 에이비씨, 지엠에이 쓰리, What You Need to Know에서 퍼포먼스를 펼칩니다. 이천이십 년 미국 유니버셜 뮤직 산하 레이블인 리퍼블릭 레코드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은 트와이스는 미니 구 집 타이틀곡 More and More, 정규 이 집 타이틀곡 I Can't Stop Me, 디지털 싱글 Cry For Me 등 영어 음원을 정식 발매했는데요. 올해 유월 십일일 국내에서 발매한 미니 십 집 Taste of Love는 빌보드 이백 차트에서 육 위로 진입하는 쾌거를 이루며 역대 K-팝 걸그룹이 발매한 미니 앨범 사상 최고 성적을 기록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한편 The Feels와 뮤직비디오는 시월 일일 오후 한 시 미국 동부시간 기준으로는 일일 영 시에 전세계 동시에 발매되는데요. 이어 오후 두 시에는 트위터 블루룸 라이브로 worldwide 팬들과 데뷔 첫 영어 싱글 발매를 함께 기념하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나연이 생일 축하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나연은 지난 이십사일 오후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Neverending B-Day 감사합니다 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 여러 장을 게재했는데요. 이번에 공개된 사진에는 생일 축하 케이크를 들고 애교를 발산하고 있는 나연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무엇보다 나연은 사랑스러운 비주얼을 과시하고 있어 보는 이들까지 미소 짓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나연의 깜찍함이 포착되었는데요. 트와이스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최근 언니 생일 축하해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가 됐습니다. 사진 속에는 매끈한 어깨 라인을 드러낸 나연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나연은 캡모자를 쓴 채 힙한 매력과 도도한 매력을 동시에 발산했는데요. 또 다른 사진 속에는 윙크를 하는 나연의 모습으로 상큼한 과즙미가 폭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모와 나연이 함께 있는 two shot이 공개되며 두 사람의 훈훈한 의리에 팬들은 심쿵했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그룹 트와이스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트와이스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